뭐?
What? What? What were you doing?
하, 내 여사친한테 신세 졌다고. 친구 일 좀 도와줬다는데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?
Not with turf wars that result in territorial genocide!
에이, 얻는 게 있으면 잃는 법도 많은 법이지. <laughs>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. 아, 제발! 어쩔 수 없었다고! 내 신용도가 위험했단 말이야. 사람들이 내가 과거 세탁하라는 걸 알면 나보고 뭐라 하겠어? 내 이미지 완전 망가진다구.
Your credibility? What about the hotels? Your little stunt made us look like a fucking joke.
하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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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그건 웃기기라도 하지. 그니까 난 너를 어... 슬퍼 보이고 불쌍해 보이도록 고아처럼 말이야. 팔 없고 다리 없고 어... 아! 조로증 있고. 됐어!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. 여기 술은 없어?
Please just try to take this seriously.
뭐 노력해보지. 네 가랑이 사이에 있는 타코 마냥 부들거리지 말라고.
Was that you trying to be sexist or racist?
하, 네가 더 빡치는 쪽으로. 여기 진짜 술은 없어?